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고요. 자, 오늘 금요일장입니다. 여러 리포트들이 좋게 나와주면서 갭상승하고 있는데, 자, 주목하셔야 될 거는요. 이번 일 분기, 일 분기 심지어 실적 서프라이즈까지 터졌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십칠만 원대 이 가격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강하게 지지하고 올라간다면 자, 일 차 목표가 이십삼만 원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히 이 일 차 목표가일 뿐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SK하이닉스 어떻게 좀 디테일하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재료가 있고 주가 상방은 어디까지 열어두면 좋을지 제가 명쾌하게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K하이닉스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 자, 여러분들 반도체 중에 핫한 건 에이아이 반도체였죠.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유행 타면서 SK하이닉스가 지금 작년부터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 반도체 덕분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이 전력 소비 요구사항이 이 새롭게 낸드 플래시 쪽에 성장을 창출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자, 데이터 센터 업계가요, 전력 문제와 효율성 증대의 시급한 필요성에 점점 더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낸드 플래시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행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이게 최근에 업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자, SK하이닉스 그동안은 에이아이 반도체 얘기만 나왔다면요, 이제 낸드 쪽 얘기도 나올 거라는 소리예요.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설명드리면 낸드 플래시는 어, 높이 쌓는 반도체예요. 얼마나 높이 쌓냐면은 목표치를 몇 층을 잡고 있냐. 현재 사백 층 이상의 낸드 플래시를 위해서 이 업계가 획기적인 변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혁신의 속도가 다시 빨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지금 이 낸드 쪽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얘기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지만 원래 에이치비엠 절대 강자죠. SK하이닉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에이치비엠도 여전히 수요가 견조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 티에스엠씨 쪽이랑 에이치비엠 포 이 개발과 차세대 패키징 기술 협력 엠오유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이 엠오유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한마디로 SK하이닉스랑 어, 티에스엠씨랑 엔비디아 이렇게 셋이 아예 독과점으로 먹자 이렇게 얘기가 나온 얘기고요. 기술 지배력을 더욱 공고히 가져갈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하면은 지금까지의 상승은 에이치비엠이 주도였다면, 자, 앞으로 이 차 상승은 이 낸드 쪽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이쪽은 여전히 견조하고요. 왜 이게 중요한 이슈냐? 기술의 변화는 상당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 필옵틱스라는 종목이고요. 필옵틱스가 최근에 이 팔천 원대에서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찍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린 기술의 혁신 때문이에요. 여기도 또 에이아이 때문이거든요. 많은, 더 많은 기능을 담으려면은 기존 기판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판을 바꿔야 되는데 그게 유리 기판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기판끼리 연결을 해주려면 여기를 뚫어야겠죠. 기판을 뚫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말에 유리, 유리잖아요. 뚫을 때 잘못 뚫으면 다 깨져버립니다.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기업이 이 필옵틱스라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쪽에 이 뚫는 쪽에 강자예요. 그래서 이 기술의 변화 때문에 최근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기대감이죠. 다 선반영되면서 올라갔고 SK하이닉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 디램 쪽 얘기가 이제 스멀스멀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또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그중 하나 말씀드리면 낸드 쪽에 가격 인상 이슈도 있습니다. 지금 업계 쪽에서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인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원화 약세까지 감안을 하면은 수익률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SK하이닉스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좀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닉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 정보들 이렇게 파일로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계획에 있다면 이거 보시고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겁니다. 어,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주식 좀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개설해 뒀으니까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SK하이닉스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